미국인이 한국인을 보고 깜짝 놀라는 이유다. 한국 이민을 온 미국인들이 깜짝 놀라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진짜 전투력 만땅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 놀란다고 한다.
깜 가 진 으로 놀래
한국인들은 패션이랑 다이어트랑 심지어 외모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게 노력을 하는데 미국인들은 저러면 안 피곤한가 생각을 한다.
심지어 어느 노력해 생각
그리고 어린 나이부터 엄청난 공부량, 밤늦게까지 학원을 다니는 모습에 항상 1등을 해야 한다는 깜짝 놀란다는데 미국에서는 실제로 한국처럼 공부를 엄청나게 중요시 하지는 않는다고 엄청 놀라운 한국에서 중상위권 하는 학생들은 미국 명문대 입학 가능할 정도라고 한다.
더 과 놀라고 마음가짐에 처럼 게 하며 건 서 대학이
그리고 미국에서는 대부분 현장 존경을 많이 받고 장래희망으로도 손꼽히는데 한국에서는 사무직군 하나에 천 명이 몰리면서 면접 준비도 몇 개월을 하는 거 보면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왜 이렇게 하나의 직군에만 몰리는지 이해를 못한다고 한다.
군이 수천 몇 개 이지
미국에서는 대부분 현장에서 기술직이 존경을 많이 받고 연봉도 엄청 세다고 한다.
기라는
정말 우리나라 사람 세게 사는 건 전 세계 사람 알 정도로 유명한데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서 행복 지수 낮은 이유인 것 같다.
빡들 들이 수도.